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이 약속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모든 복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의 약속, 성도의 삶, 그리고 승리하는 삶, 우리에게 허락하신 약속의 땅이 우리에게 그대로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을 정말 믿을 때 그것은 우리 안에 정말 놀라운 힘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우리의 정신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믿음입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주님이 약속하시고 우리는 그것을 믿을 때 우리의 생각과 삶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가, 우리의 형편이 얼마나 좋은가, 우리에게 어떤 능력이 있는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모세에게 주신 약속이고 여호수아에게 주신 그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정말 실제적인 삶 속에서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결정을 내리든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주님께 계속 귀를 기울이고 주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힘을 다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이 약속을 여러분이 붙잡으셔야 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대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정말 믿고 그렇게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도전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항상 잊지 않을 때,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기 시작할 때, 모세에게 하셨던 대로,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소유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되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